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바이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영상 촬영할 때 뭐 일칠삼, 일칠사 요 정도 가격이었고 지금 현재 일칠이, 사실 가격 변화가 별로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무빙도 별로 없고, 근데 이 무빙이 별로 없다라는 거는 앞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과 동일하거든요. 지금 순간적으로 조금 답답할 수 있지만 시바이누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실 이유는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뉴스들을 조금 살펴볼 건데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들을 일일이 찾아보실 필요 없어요. 우리 구독자 소통방, 시바이누 진심인 분들 모여있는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찾지 않아도 제가 다 올려드리니까 이런 것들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단타 추천도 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 거래해서 여러분들 좋은 흐름을 조금 몸으로 익히면서 조금 경험하면서 여러분들 멘탈 회복에 도움도 받아가실 수 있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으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숫자 영이라 쓰신 다음에 시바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뉴스도 보고 시바이누 현재 기술적 분석도 해보고 이런 시간들 이번 영상에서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자, 시바이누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바이누 관련돼서 기사가 떴습니다. 자, 밈코인 최초로 cross-chain 대출 시장으로 진입했다라는 건데 요거 딱 클릭하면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일단 요거 기사 일부를 발췌해서 제가 캡처를 떴거든요. 그래서 기사 그냥 간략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시바이누가 밈코인 가운데 처음으로 cross-chain 대출 시장에 진입했고, 그러면서 뭐 체인링크의 cross-chain 상호운용성 프로토콜과 폭스파이 통합을 통해서다. 사실 그러면서 예치 인센티브 프로그램도 이미 활성화됐고 블록체인 간 유동성 단절 없이 대출 활동에 참여할 수 있고 보유자는 시바이누를 담보로 맡기거나 예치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밈코인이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시세 차익을 누리는 투자 수단에서 벗어나서 약간 디파이 쪽으로도 지금 뭔가 영역을 넓혀 나가고 있는 건데, 중요한 건 밈코인 가운데 시바이누가 최초다라는 거죠. 도지도 이뤄내지 못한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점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이십 년 팔월 만들어지고 난 이후, 시장이 처음 출시된 이후에 뭐 천오백만 퍼센트가 올랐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들 보시면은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 흐름이 조금 괜찮아져야 된다라는 거, 요 조건이 아마 시바이누 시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지금 어떤 시각에서는 소각만으로는 사실은 계속해서 이렇게 희소성을 만들어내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덜 오를 수 있다. 그리고 시바리움 네트워크가 활성화가 되면 시바이누가 더 올라갈 수 있다. 뭐 이런 조건들이 필요하다. 이런 기사도 있었죠. 그래서 일단 시바이누가 무언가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기사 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바이누 관련돼서 또 네이버에서도 검색을 해보면 기사들이 조금 나와요. 어제 나온 기사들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바리움 네트워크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린 거 요 부분에 관한 기사였고, 지금 비트코인, 리플, 시바이누가 기술지표 상승 시그널이 나왔다라는 거, 야, 요거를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사실 우리가 지금 시바이누를 바라볼 때 조금 답답함이 큰 것 같아요. 그죠? 이 답답함이라고 하는 거는 움직임이 너무 없으니까, 그리고 위로 못 올라가고 있으니까 사실은 너무 답답하다라고 우리가 느낄 수밖에 없는 건데, 요런 것들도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다른 것들 단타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시바이누 움직임 없을 때 다른 것 조금 공략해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거기서 확보한 자금으로 추매를 조금씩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바이누의 진심인 분들 모여있는 구독자 소통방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 이런 자료들도 기사들도 여러분들이 귀찮게 찾아오실 필요가 없고요. 어차피 제가 매일 찾아보고 여러분들에게 기사를 제가 올려드리니까 이런 것들 그냥 바로바로 체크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내용이었냐 기사 한번 볼게요. 시바이누는 장기간 삼각 수렴 패턴 내에서 움직이며 최근에 횡보했죠. 최근에 횡보했던 얘기고 하락 추세 고착화로 이어질 수 있었지만 작년에 고점을 찍고 많이 내려와서 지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요런 추세로 이어질 수 있었지만 최근에 긍정적인 흐름이 포착이 됐고, 시바이누는 오십일 선 이평선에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았고 지금 이백일 선을 향한 상승 시도가 예상되고 있고 알에스아이가 사십육 수준으로 반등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고 기술적으로 조심스러운 낙관론이 생기고 있다. 요렇게 지금 기어간다라는 게 밑으로 내려가기 위한 에너지를 쌓는 걸 수도 있지만 반대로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횡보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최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이십일 년의 역사적 고점이 나오고 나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바닥을 기어가다가 지금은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러고 있죠. 요런 구간에서 또다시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은 자주 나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과 횡보가 더 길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간을 버텨내는 것도 결국에는 멘탈이 잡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멘탈은 내가 무언가를 알고 있어야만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 숫자 영이라 쓰시고 시바라고 보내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투자에 필요한 자료들, 뭐 해외에서 나오는 실시간 기사 뉴스들 바로바로 조금 체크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시바이누 기술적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시바이누 일 년짜리 캔들입니다. 작년에 많이 오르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까지 보면은 작년 상승을 거의 다 되돌렸죠. 굉장히 이례적인 움직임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시바이누 관련돼서 무언가 새롭게 생겨나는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권에서 멀어졌고, 지금 보면은 거래대금도 엄청 줄었죠. 거래가 없다 보니까 그냥 나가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가격이 찔끔찔끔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를 하고 나가는 거죠. 다른 걸로 갈아타는 건데 저는 아직은 이런 상황은 아니라 보거든요. 그러면 시바이누가 오르기 위한 조건. 근데 제가 봤을 때 정말 냉정하게 말하면 작년 종가, 그러니까 올해 시가죠. 여기를 올해는 회복을 못할 수도 있는데 조금만 반등이 나와서 끝이 난다면 내년에 정말 불기둥이 치솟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 찾아보세요. 트론 같은 경우에 조금 오르고 나서 중간에 일 년 딱 쉬었거든요. 그 뒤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시바이누 역시 그런 흐름 만들어질 수 있다. 아직까지 포기할 상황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만 올해 조금만 더 올라가면 좋겠다. 그러면 얘가 지금 현재 여기까지 내려와 있던 게 몸통이 없어지면서 꼬리가 이렇게 길어지겠죠. 그러기 위한 조건이 이제 월봉에서 조금 나와줘야 됩니다. 자, 이제 월봉을 보겠습니다. 네, 월봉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올해 시가가 여기에요. 그러니까 별로 사실 지금 딱히 재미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이평선 현재 이공삼구. 사실 이십 위로 올라가면서부터 지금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만 올라간다면 뭐가 좋아지냐? 첫 번째, 여기 있는 이평선과의 관계에서 위치가 좋아집니다. 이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사실 지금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이백일선과 가깝고 삼백일선이라고도 생각을 해도 되거든요. 물론 둘의 차이는 굉장히 크지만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간다라는 말은 일단 지금 월봉 캔들의 위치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이평선과 위치가 바뀌게 된다면 아무래도 위로 뻗어나갈 조건을 갖추게 되고, 지금 물려있는 분들 매물대랑은 조금 다른 얘기긴 하지만 캔들 위치가 좋아진다? 이런 식으로 위치가 바뀌어진 상태에서 보통 급등이 나옵니다. 밑에서 갑자기 치고 올라갈 때는 결국에 막히거든요. 미세하지만 위치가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이공삼구를 넘어가서 뭐 대략적으로 일 정도만 올라가 준다면 이건 올 연말까지예요. 그러면 내년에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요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제가 영상에도 말씀드리지만 소통방에 물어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돈 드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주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조정 삼 파 나왔고, 이 구간도 조정 삼 파를 보면 자, 지금 몇 주 동안 길게 내려오고 살짝 눌림 나왔고, 그리고 조금 나름의 급등이 나왔죠. 그런데 지금 조정 삼 파가 또 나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생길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이고 업비트의 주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이제 내일 아침 아홉 시가 되면 주봉 종가가 완성되는 거고, 그럼 이제 내일부터 만들어질 새로운 주봉 캔들은 이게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바라는 건 이건데 오르기 위한 조건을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일봉을 통해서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봉을 볼 건데 여러분들 잘 또 따라오셔야 되고, 그래도 모르겠다 하면 궁금한 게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립니다. 네, 지금 시바이누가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주봉 캔들에서 오르기 위한 조건은 이 라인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라는 거고, 이게 지금 일칠이에요. 즉 일칠이보다 위로 올라가서 얘는 지금 라인 보시면 잘 보시면 얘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자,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위치만 바꿔놓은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면 괜찮고, 여기 있는 이평선 일칠사이, 이십일선 위로만 올라가줘도 확실하게 월봉이 양봉이 된다라는 시그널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번 달 시가는 일칠공입니다. 자, 일칠공을 지켜내면 지금 이제 월봉이 양이긴 한데 이 라인들만 위로 올라간다면, 물론 뭐 추세가 완벽하게 바뀐다, 그거는 조금 시기상조긴 하지만 어쨌건 간에 여기 돌파만 해낸다면은 시바이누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지금 도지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흐름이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이 뭐 도지랑 시바이누랑 같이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서로 참고를 조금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시바이누가 조금 주춤하고 있는 이럴 때부터 여러분들이 조금씩 매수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영이라고 꼭 붙이신 다음에 시바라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 바로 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일요일 잘 보내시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월요일, 힘찬 월요일, 활기찬 일주일 보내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